여러분들께서는 살면서 항우도 댕댕이 덩굴에 넘어진다는 속담을 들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이는 비록 힘이 세더라도 방심하여 조심하지 아니하면 실수를 할 수 있으므로 작고 보잘것없다 하여 깔보아서는 안 된다는 말입니다. 그런데 여기 아시안컵에도 이같이 방심한 국가대표팀이 있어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바로 대한민국 축구 국가대표팀입니다. 대한민국 축구대표팀은 이천이십삼 아시안컵 두 번째 경기 요르단전에서 이 대 이 무승부를 거뒀습니다. 위르겐 클린스만 감독이 이끄는 한국 대표팀은 카타르 도하의 아수마마 스타디움에서 열린 이천이십삼 카타르 아시안컵 조별리그 이 조 이 차전에서 요르단과 고전 끝에 이 대 이로 비겼습니다. 한국은 이날 경기를 제외하고 요르단과 역대 전적에서 삼 승 이무로 앞서고 있었습니다. 피파 랭킹 역시 이십삼 위로 팔십칠 위인 요르단에 앞서지만 이날은 경기 내내 주도권을 잡지 못했고 한국은 승점 네 점으로 조 이 위에 머물렀습니다. 요르단은 한국과 같은 승점 네 점이지만 득실 차이로 일 위에 올랐습니다. 최종 조 순위는 삼 차전 말레이시아와의 경기에서 결정될 것으로 보입니다. 한국의 출발은 순조로웠습니다. 손흥민은 전반 구 분 페널티 박스 안에서 상대 수비수의 강한 태클을 받고 넘어졌습니다. 브이에이아르 판독 결과 페널티킥이 주어졌고 키커로 나선 손흥민이 전반 구 분 골키퍼를 가볍게 속이며 중앙으로 공을 밀어넣어 선제골을 만들었습니다. 손흥민의 이번 대회 첫 골이자 지난 이천십오 호주 아시안컵 결승전 극장 동점골 이후 구 년 만에 아시안컵 득점입니다. 손흥민은 특유의 찰칵 세리머니와 함께 뜻 깊은 행동으로 골을 자축했는데 이 경기를 앞두고 불의의 부상으로 대표팀에서 하차한 골키퍼 김승규의 유니폼을 들어 올렸습니다. 완장을 받은 손흥민이 주장답게 낙마한 동료의 아픔을 위로한 것입니다. 하지만 한국은 손흥민의 첫 골 이후 요르단의 거센 반격의 후반까지 끌려다니며 어려운 경기를 했습니다. 전반 삼십칠 분에는 박용우의 자책골로 동점골을 내줬습니다. 코너킥 상황에서 김민재 머리를 지나 뒤로 흐른 공이 상대 선수와 경합하던 박용우를 맞고 굴절돼 자책골이 됐고 이후 전반 추가 시간에는 요르단의 역전을 허용했습니다. 대표팀은 후반에 파상공세를 퍼붓고도 좀처럼 골문을 열지 못해 패배 위기에 몰렸지만 후반 추가 시간 상대 자책골로 극적으로 균형을 맞췄습니다. 낙승을 기대하던 한국은 가까스로 비기며 승점 한 점을 적립했습니다. 조 이 위인 한국은 말레이시아와 삼 차전에서 승리해야 조 일 위 십육 강 진출 가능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다만 D조 이 위가 한국과 더불어 우승 후보로 꼽히는 일본이 될 가능성이 작지 않은 상황이어서 E조 일 위가 이 위보다 최종적으로 더 수월한 대진을 받는다고 장담하기는 어렵습니다. 이를 본 중국 네티즌들은 다양한 반응을 보였습니다. 멋지다. 요르단이 한국을 한방 먹였다. 한국이 비기거나 지면 앞당겨 치러진 한일 대전이 사라지는 것 아닌가. 한국이 조 일 위로 일본을 두려워할 리 없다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 하지만 이런 상황에서도 중국은 손흥민만은 부러워하고 있습니다. 중국의 에이스가 우레이기 때문입니다. 자칭 중국 최고의 공격수 우레이는 레바논전 결정적인 기회를 놓친 뒤 연일 누리꾼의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 중국보다 한 수 아래라 여겼던 타지키스탄의 기록에서 밀리며 비겼던 것도 부족해 레바논에도 인상적인 장면을 만들지 못하고 승점 세 점을 놓쳤기 때문입니다. 특히 중국의 손흥민으로 불린 우레이는 불명예스럽게 이름을 제대로 알렸습니다.
우레이는 레바논전 후반 이십일 분 빈 골문을 향해 어설프게 슈팅했지만 어림도 없었습니다. 그래도 스페인 바르셀로나 연고에 에스파뇰에서 뛰었던 경험이 있기에 기대감이 컸지만 실제는 아니었습니다. 중국 매체들은 계속 레바논전을 복귀 중입니다. 새로 올라오는 기사에는 어김없이 우레이가 두 손을 모아 안타까워하고 있거나 교체된 뒤 벤치에서 고통스러워하는 사진이 붙어 있습니다. 신화 스포츠는 중국이 십육 강에 오르려면 최강팀 중 하나인 개최국 카타르에 이겨야 하지만 현재 구성원으로 보면 누가 그들을 신뢰하겠냐며 비판의 화살을 던졌습니다. 중국은 이번 카타르에서 새로운 역사를 창조했습니다. 이천십구 유에이이 대회까지 연동하면 이란에 영 대 삼으로 패한 것까지 더해 세 경기 연속 무득점입니다. 때문에 자칭 에이스인 우레이에게 온갖 비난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매체는 우레이의 약점은 열심히 하려고 노력하지만 강하지 않은 대표팀의 모습이 담겨있고 다수 누리꾼은 우레이에게 내가 무슨 축구왕이냐며 찍어내렸다고 소개했습니다. 우레이 혼자 결정적인 기회를 놓친 것이 아니지만 그는 집중 포화를 맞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중국 매체 소후는 우레이가 골을 놓쳤지만 우레이라도 없었다면 대표팀은 골을 놓쳤다는 기록조차 없었을 것이라며 아직 경기가 남은 우레이가 위축되지 않기를 희망했습니다. 중국 매체는 그나마 십육 강 가능성이 남은 상황에서 우레이를 더는 괴롭히지 말기를 촉구했습니다. 알렉산다르 얀코비치 감독을 향한 비판 여론도 거세지고 있습니다. 부진한 결과에도 만족감을 드러낸 기자회견을 두고 뻔뻔하다는 비판이 나온 데 이어 역대 최악의 감독이 될 것이라는 혹평도 더해졌습니다. 중국 소후닷컴은 객관적인 전력을 고려하면 중국은 타지키스탄과 레바논을 상대로 적어도 승점 네 점은 얻었어야 했다며 얀코비치 감독이 중국 축구가 이렇게 됐는데도 잘했다고 하는 건 뻔뻔함의 전형이라는 목소리가 나온다고 전했습니다. 실제 얀코비치 감독은 조별리그 A조 이 차전 레바논전 영 대 영 무승부 직후 기자회견에 참석해 두 경기 연속 무득점보다 연속 무실점 경기를 치른 것에 만족감을 드러내 중국 팬들의 거센 비판을 받았습니다. 중국 축구대표팀이 아시안컵 첫 두 경기에서 무득점에 그친 건 천구백칠십육 년 아시안컵 첫 출전 이래 처음입니다. 현지에선 치욕적인 불명예 기록으로 소개한 기록입니다. 특히 중국이 최근 두 경기 연속 무득점 무승부에 그친 타지키스탄과 레바논은 각각 피파 랭킹 백육 위와 백칠 위 팀입니다. 칠십구 위인 중국 역시 피파 랭킹이 높은 건 아니지만 적어도 백 위권 밖에 머물러 있는 팀을 상대로 연속으로 무득점에 그친 건 결국 얀코비치 감독의 전술과 용병술의 문제라는 게 현지 공통된 지적입니다. 소후닷컴 역시 만약 이번 아시안컵에서 중국 대표팀이 조별리그를 통과하지 못하면 얀코비치 감독은 역대 최악의 사령탑 중 한 명이 될 것이라며 이런 실력에 우리가 무엇을 믿고 얀코비치 감독에게 북중미 월드컵 본선 진출을 기대할 수 있겠냐고 꼬집었습니다. 이어 얀코비치 감독은 대표팀 성적이 부진할 경우 언제든 물러나야 할 수도 있고 축구대표팀에 대한 관심이 워낙 높아 반드시 좋은 성적을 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면서 만약 성적이 오르는 게 아니라 하한선만 경신하고 있다면 팬들과 언론도 인내심을 잃을 수밖에 없다며 결국 감독이 퇴진할 가능성이 크다고 전했습니다. 또 다른 매체 자오이도 두 경기 연속 무득점 무승부에 그친 건 결국 얀코비치 감독을 대표팀 감독으로 선임한 것 자체가 잘못된 결정이었다는 뜻이고 잘못된 감독을 선임하고 모르는 척하는 것은 부끄러운 짓이라고 비판했습니다.
그러나 중국 대표팀의 이 같은 부진은 얀코비치 감독만의 문제가 아니라 중국 축구 전반에 걸친 문제라는 주장도 있습니다. 시나스포츠는 최종전 결과가 어떻든 얀코비치 감독에게 화살을 돌려서는 안 된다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물론 그의 선수 선발이나 기용, 그리고 지도력 등에 적지 않은 문제가 있다는 점은 부인할 수 없으나 과연 이렇게 엉망진창인 중국 축구를 얀코비치 감독이라고 바꿀 수 있겠냐고 주장했습니다. 두 경기 연속 무승부에 그친 중국은 이미 조 일 위와 십육 강을 모두 확정한 카타르에 이어 A조 이 위로 최종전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최종전 상대는 바로 카타르입니다. 중국은 내심 카타르가 대대적인 로테이션을 가동하기를 바라고 있지만 중국의 앞선 두 경기 경기력을 돌아보면 카타르가 선발에 힘을 빼더라도 승리할 수 있을지는 미지수입니다. 중국은 최종전에서 카타르를 이기면 자력으로 십육 강에 오를 수 있지만 무승부 이하에 그치면 같은 시각 열리는 타지키스탄과 레바논의 결과를 지켜봐야 합니다. 경우에 따라서는 카타르의 영 대 일로 져 이 무 일 패 무득점이라는 기록으로도 조 이 위를 통한 십육 강 진출이 가능합니다. 중국 매체들은 여러 경우의 수를 따지며 실낱 같은 십육 강 가능성을 엿보고 있습니다. 상황이 이런 가운데 중국 영웅으로 불린 판즈이가 한국 축구를 향해 핏대를 세웠습니다. 중국 소후닷컴은 이번 아시안컵에서 한국 대 바레인전 주심을 맡은 마닝이 경고 다섯 장을 줬다는 이유로 한국 언론으로부터 비난이 쏟아졌고 그들은 중국 대표팀을 얘기할 때 소림축구와 같은 단어를 자주 사용하며 평가했는데 이와 관련해서 판즈이는 생방송을 통해 이러한 주장을 반박했다고 보도했습니다. 매체에 따르면 판즈이는 그들이 경기를 마치고 나서 심판이 어떻다느니 선수들의 플레이가 어떻다느니 하며 우리를 비웃지만 무슨 낯짝인지 모르겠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나는 정말 화가 나고 한국 대표팀은 존중받을 자격이 없다고 생각하며 이천이 년 월드컵에서도 이탈리아 등 상대 팀을 상대로 발로 걷어차는 걸 볼 수 있었다고 주장했습니다. 판즈이는 수비수 출신으로 현역 시절에 상하이 선화와 크리스탈 팰리스 그리고 카디프 시티 등에서 뛰었습니다. 중국 대표팀에서는 백육 경기를 소화하며 센츄리 클럽에 가입했고 한국과 일본이 개최국으로 빠진 이천이 한일 월드컵에서 본선 무대를 밟은 경험이 있습니다. 당시 중국은 조별리그에서 삼 전 전패로 조별리그에서 탈락했습니다. 판즈이가 극대노한 것은 이번 아시안컵에서 발생한 일 때문으로 보입니다. 언급된 마닝 주심은 한국과 바레인전에서 경고를 남발했습니다. 특히 한국에만 다섯 장을 줬는데 거친 반칙을 했던 바레인에는 관대한 판정을 내렸습니다. 일관성 없는 모습이었고 이를 지켜본 한국 팬들을 분노하게끔 했기에 이와 관련해서 많은 기사가 쏟아져 나왔습니다. 그러자 판즈이는 이러한 반응을 보며 반박에 나섰습니다. 한국을 겨냥하며 과거 월드컵에서 자신들도 과격한 축구를 하지 않았느냐는 것입니다. 이렇게 말도 많고 탈도 많은 아시안컵이 점점 더 혼돈의 상황으로 빠지는 가운데 과연 우리나라와 일본 그리고 중국의 최종 순위가 어떻게 될지 귀추가 주목되고 있는데요. 저는 사실 중국이라는 나라가 저렇게 우리나라와 비교하며 주제 파악 못하는 것 자체가 코미디라고 생각합니다.
중국은 전 세계 사람들이 자신들을 어떻게 생각하는지 전혀 모르는 것 같습니다. 우레이와 손흥민 선수를 비교하면서 쿵푸가 전 세계를 지배할 수 있다는 발상 자체가 놀라울 따름입니다. 중국은 제발 더 이상 우리나라와 엮으려고 하지 말고 일본이랑 진흙탕 싸움을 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이번 우리나라와 요르단 경기를 보고 든 개인적인 생각은 그들은 우리를 철저히 분석하고 나온 느낌인데 우리나라는 전술도 큰 변화 없이 상대한 느낌이었습니다. 바레인전에서의 부족한 부분을 고치지도 않았고 상대 공격의 분석도 없었던 전술로 보였습니다. 지금의 한국 축구는 손흥민과 이강인이 묶이면 아무것도 하지 못합니다. 덕분에 김민재 선수가 다른 선수들보다 더 고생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저런 월드 클래스 선수들을 데리고 이 정도 게임밖에 못한다는 게 좀 안타깝습니다. 저는 손웅정 감독의 말을 다시 한번 생각하고 우리나라 축구를 바라봐야 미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시스템을 만들고 조직력을 키워야 하는데 몇몇 천재들에게만 의존하는 국대는 오래가지 못합니다. 부디 이번 대회를 계기로 우리만의 단단한 시스템을 구축해 손흥민과 이강인에게 어울리는 선수들로 스쿼드가 차길 응원합니다. 오늘 전해드릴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페페TV 시청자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페페티비는 여러분의 생각이 궁금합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세요. 여러분, 어느새 희망찬 이천이십사 년이 다가왔습니다. 작년에 원하던 일들은 모두 성취하셨나요? 지난 시간 스트레스 받는 일도 많으셨을 테고 힘든 기억들도 있으셨을 텐데 행복하기 위해서 불행했던 기억들은 모두 의식적으로 버리고 좋은 기억들만 남기세요. 어떤 아쉬움이나 후회가 남는다면 그 또한 내일을 살아가게 하는 인생의 경험일 테니 너무 괘념치 마세요. 무엇보다 가장 소중한 건 바로 당신 자기 자신입니다. 소중한 당신을 한때에 부질없는 걱정과 고민들로 괴롭히지 마세요. 천천히 가더라도 포기하지 않는다면 언젠가는 도착할 수 있습니다. 어떤 속도로 걷던지 하물며 잠시 멈추더라도 항상 행복하기를, 가장 당신답게 살기를 응원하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에는 원하시는 모든 일들이 기적처럼 이루어질 거예요. 이천이십사 년 새해에는 더 많이 웃고 더 적게 울며 문득문득 행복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가장 큰 성공은 행복한 당신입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봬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